한심하긴. 요즘 애들은 걸핏하면 남 탓이지. 저러니까 떨어지는 거야.
큰 회사에서 책상 두고 살면 다 당신처럼 그렇게 됩니까?
네?
자기 책상 하나 갖겠다고 막 사회에 들어선 젊은이들 이용해 먹고 요즘 애들 운운하면서 꼰대짓 하냐 이 말이에요.
아니 어르신, 누구신데?
어르신이라고 부르지 말아요. 다 어른 아니야. 그깟 나이가 뭐 대수라고. 전요. 요즘 애들한테 해줄 말이 없어요. 미안해서요. 열심히 살면 된다고 가르쳤는데 이 세상에 안 그래. 당신 같은 사람이 자리 꿰차고 앉아 있으니까 응원은 못해준 당장 밟지는 말아야지. 부끄러운 줄 알아요.